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뱅커입니다. 어, 지금 점심에 이적시장 모니터링 하고 나서 어, 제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와서 지금 다시 한번 한 세 시간 전부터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가격이 상승했어요. 다 상승했는데 어, 커뮤니티들을 보고 좀 이해가 안 가서, 왜냐면 저번 강화데이나 항상 강화데이 때는 가격이 다 하락했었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강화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어, 회수데이여서 그런지 몰라도 은카 강화를 도전하시는 분들이 어, 비율이 되게 적었어요. 그거는 이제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 막 모니터링하고 다른 영상들을 이렇게 봐도 확실히 좀 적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버닝까지 겹서, 겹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가격들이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분명히 어, 새벽에 가격이 다 하락장이었어요. 엘엔 시즌 세우첸코도 이천오백억까지 떨어진 상태였고 다 대부분 한 백억, 이백억은 다 떨어진 상태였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뭐 대부분 가격이 조금씩은 다 올라간 상태예요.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는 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속 가격 방어를 하고 있고 오히려 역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 지금 만약 이 상황을 예측하기에는 어, 예측하신 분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다 강화돼 때는 항상 가격이 하락했었으니까요. 저도 지금 좀 당황스러워서 커뮤니티를 계속 보고 이적시장 판매량, 거래량 계속 보면서 체크하고 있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거래량도 그렇게 뭐 나쁜 편은 아니에요. 나쁜 편은 아닌데 지금 은카 구매하실 분들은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저 같으면은 구매를 안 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어, 앞으로 강화대가 끝나고 이제 뭐 시세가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겠지만 이제 강화데이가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지금 삼 일 남았거든요. 삼 일 남았는데 이 삼 일 동안 시세가 어떻게 변동될지는 아무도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어제 하락장이었는데 저번 영상 보시면 그 하락장 가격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하락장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반등된다? 그건 전 도무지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무리 뭐 버닝이 풀리고 이래도 어, 그 이유 때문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정확한 거는, 확실한 거는 이제 은카 강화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다는 거, 이거는 좀 확실합니다. 아무래도 은카 강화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좀 줄어든 건 맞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은카 매물들이 나오는 걸 보면은 어, 저번 강화데이, 저저번 강화데이보다 확실히 소유가 이렇게 매물이 도는 게 좀 줄었거든요. 다들 한 삼 카, 사 카 강화장사에서 다 멈추시는 것 같은데 어, 앞으로 강화데이가 지금 삼 일 남았고요. 새벽에도 지금 제가 모니터링을 해서 또 영상을 찍고 어, 보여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삼 일 동안 조금만 더 지켜보시는 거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은카 원래 이게 이십이 토치 호날두도 뭐 여기서 쭉 내려왔죠. 쭉 내려와서 뭐 다시 올라가는 거라서 이거 뭐 올라가는 것 같다가 뭐라 하면 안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은카 구매하실 분들은 개인적으로 지금 구매하시는 거는 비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요. 어, 해리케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러니까 특정 매물들은 상관이 없는데 대다수 이제 어제 새벽에 이후로 가격이 반등된 매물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구매하시는 거는 저는 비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